대한민국 땅 위로 빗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검은 양복을 입은 수많은 남자들이 비를 피하려 검은색 큰 우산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쪽에서는 아이들이 노란색 우비와 노란색 장화를 신고 있었는데 빗방울이 아이들의 노란 장화 사이에 들어가 물에 접촉하게 되니 아이들이 물과 하나가 되어 액체가 되었고 그와 함께 액체가 된 아이들이 기뻐 뛰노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주님께서 한국의 영적 진리와 말씀을 내려주십니다. 하지만 마음이 굳고 세상 지식이 충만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그러나 어린아이와 같이 유연한 사고로 믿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결국 주님의 영과 하나가 되어 기뻐 뛰놀게 될 것입니다. 커다란 악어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 악어의 꼬리를 누군가 잡았고 이내 악어가 미친 듯이 날뛰었습니다. 악어의 날뜀이 무서울 정도로 거셌고 계속되었습니다. 그때 하이힐을 신은 여자가 악어의 미간을 밟으니 악어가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난 뒤 하이힐을 신은 여자와 악어가 하나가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협할 악어를 잡기 위해 노력하지만 악어는 미친 듯이 반격합니다. 그때 악어를 잡아 잠잠하게 만들 사람이 나타나지만 그는 사실 악어와 같은 영을 가진 악한 영입니다. 큰 벽이 갈라지더니 돌벽이 앞으로 한 장 한 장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한 장 한 장의 돌에 그림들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나온 것들이 맥추절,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베데스다. 그리고 하늘에서 하얀 비둘기 한 마리가 내려오더니 전에 나왔던 하이힐을 신은 음녀의 머리카락을 잡고 바다로 이동했습니다. 바다에는 유조선이 하나 있었는데 그 유조선 위로 음녀를 떨어뜨리자 유조선이 큰 바위에 부딪혀 음녀와 함께 터져버렸습니다. 악한 영의 세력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었지만 결국 성령님께서 이 악한 영을 강력한 불로 사멸시키실 것입니다. 마구간 사무엘상 삼 장 사 절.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여분네의 아들 갈렙, 망자의 함, 여고냐, 시므이, 셀라, 맥추절, 빛과 소금, 여디디야. 그러므로 그림의 순서와 내용을 종합해보면 이와 같습니다. 감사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죄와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 오셨다. 병든 대한민국을 회복시키고 악한 영을 사멸시킬 것이다. 사랑하는 모든 인류를 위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예수님께서 믿음과 용기로 아담으로부터 들어온 우리의 모든 저주를 무덤에 가져가셨으므로 여호와께서 다시 세우시고 여호와께서 들으실 것이다. 그러므로 들을지어다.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실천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사는 여호와께 사랑받는 자가 되라.